어느 집이든지 주방에 꼭 있는 음식물 쓰레기통. 오늘은 까다로운 음식물 쓰레기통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음식물 쓰레기통을 깨끗하게 비우고 주방 세제로 세척해주세요. 그리고 냄새 제거를 위해 식초물로 씻어줍니다. 흐르는 물로 헹궈서 마무리하고 말려주세요. 마른 음식물 쓰레기통 밑바닥에 신문지를 접어 깔아주시고 베이킹소다 한두 스푼을 뿌려줍니다. 신문지와 베이킹소다는 음식물 쓰레기의 습기와 악취 제거에 매우 효과가 좋아요. 이제 음식물 쓰레기 봉투나 비닐을 씌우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도중 간간히 냄새 제거를 위해 음식물 쓰레기통에 베이킹소다를 뿌려주세요. 베이킹소다의 또 다른 팁 하나, 하루 종일 서서 오래 일하거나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은 신발에 깔창을 빼고 베이킹소다를 한 스푼 넣어주세요. 흔들어서 넓게 펴주시고 가급적 냄새가 많이 나는 신발 앞쪽으로 가도록 합니다. 이제 다시 깔창을 신발에 넣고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베이킹소다가 양말에도 묻지 않고 신발 속 습기와 악취를 잡아주니까 발냄새를 잡을 수 있어요.